강혜경 씨는 또한 명태 씨가 김건희 여사와 영적인 대화를 나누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명 씨는 윤석열 대통령을 칼을 휘두르는 시각장애인에 비유하며 김 여사가 그런 대통령의 상황을 이용해 신비한 행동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공개된 과거 통화 녹음에 따르면 명 씨는 꿈을 통해 김 여사에게 알려주었고 김 여사는 자신에게 사람을 골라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야권은 대통령 부인이 인사에 개입했는지 여부를 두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민 기자가 전합니다. 2021년 12월 대선을 앞두고 명태 씨와 강혜경 씨의 통화가 녹음되었습니다. 대화에서 윤 대통령과 관련된 좋지 않은 꿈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윤 대통령과 가까운 의원들 중 권성동 의원은 의혹의 대상이 되었지만 권 의원은 이를 정치 공작으로 규정했습니다. 강 씨는 녹음된 대화에서 김 여사가 명신에게 인사에 개입할지를 물었으나 명신이 이를 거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정감사에서 강혜경 씨는 명신이 김 여사와 자주 영적인 대화를 나눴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강 씨는 또한 명신이 2021년 7월에 윤 대통령의 장모가 불법 요양병원 운영 혐의로 체포될 것을 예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명 씨는 중년 여성이 모자를 쓰고 방에 들어가는 모습을 묘사하며 가족에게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야권은 김건희 여사가 공식 직함도 없는 상태에서 인사에 개입했다면 이는 국정농단에 해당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